안녕하세요. 수빈당 애기씨입니다.
오늘의 띠는 무슨 띠일까요?
오늘의 띠는 말띠요.
말띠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어떻게 지나갈까요?
그냥 저냥해요. 그러니까 나쁘지도 않고 뭐 좋지도 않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하냐에 따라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띠인 것 같아요.
어,
이천이 년생의 스물두 살의 말띠는요. 어, 이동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네, 잘 대학교 다니다가 휴학계를 내고 뭐 군대를 간다든지 직장을 간다든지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거에 되게 추진을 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요?
이동수. 네. 음, 네. 음,
그런 스물두 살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구십 년도에 서른네 살의 말띠분들은요. 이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날 거예요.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뭐 결혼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.
네.
이제 뭐 연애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좋은 여자나 남자 만나서 인연을 만나서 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
네. 네.
그리고 칠십팔 년도에 마흔여섯의 말띠분들은요. 금전관리 잘 하셔야 돼요.
오,
이분들도 이제 약간 금전의 손해를 보실 거예요, 내년에. 그러니까 내가 사지 말아야 할 땅을 샀다든지 문서를 잘못 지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손해를 보실 분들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.
오,
그리고 육십육 년도에 오십팔 세 말띠분들은요. 이분들은 건강 조심하세요. 그러니까 좀 건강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서 혈압 관리 조심하시고요.
네.
이게 누적이 되었다고 해야 될까요? 이 건강이 안 좋은 게 누적됨으로써 안 좋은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분들은 건강 조심하세요.
음, 네.
그리고 오십사 년도에 칠십사, 칠십 살 말띠분들은요. 무난하게 그냥 넘어가실 분들이에요.
말띠도 그렇게 좋은 한 해는 아닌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, 난 괜찮은데 할 수도 있고요. 어떻게 보면은 아, 난 좀 힘든 것 같아 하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나쁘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한 해인 것 같아요.
음, 음,
계묘년의 말띠분들은요. 뭐 스물두 살 분들의 말띠분들이 이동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뭐 회사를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회사를 바꿔간다든지 그런 거로 인해서 뭐 여기를 들어가서 좋을 수도 있고 뭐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서른네 살에 그 인연이 있다고 했던 것도 어떤 인연을 만나냐에 따라 또 좋은 인연이 될 수 있고 나쁜 인연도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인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이번 말띠 분들은 정말 인생의 기로에 놓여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. 그분들은 그러면 꼭 우리 수빈당 선생님께 미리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기 전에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말띠분들 어, 정말 올 한 해 정말 좋은 선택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말띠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